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한 자, 두 직선이 있고요. 자, 지금 사각형 ABCD는 정사각형입니다. 자, 그리고 꼭지점 A하고 C가 각각 직선 L과 직선 M 위에 있는 자, 그런 상태고요. 자, 지금 이렇게 BD 보이실까요? 대각선입니다. 대각선. 자, 대각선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우리 정사각형에서 자, 대각선을 긋잖아요. 자, 그럼 이가 몇 도입니까? 45도가 되는 것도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자, 이런 문제들은 이제 보조선만 잘 그으면 되거든요. 자, 어떻게 보조선을 그어야 되냐면 자, 요 각 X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이 X를 사용하려면 자, 지금 보이시니까 왠지 Z 모양 나올 것 같죠? 이까지 가려고 하니까 만나는 교점이 없잖아. 자, 따라서 자, 요렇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가 꺾이는 지점이 또 맞잖아요. 우리 평행선이 있고 자, 이렇게 꺾이면 요 점에서 우리 보조선을 그었잖아요. 자, 그래서 자, 보시면 이렇게 돼서 꺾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점에서 보조선을 그어 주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해요? 평행하게 누구하고 평행해야 됩니까? 자, 문제에서 얘하고 얘가 평행하다 그랬죠. 자, 이 둘과 평행하게 보조선을 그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갑시다. 자, 요렇게 해주면은 자, 여기는 억각에 의해서 A가 되겠죠. 자, 요 각은 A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정사각형은 모든 내각이 90도잖아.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자, 90에서 A를 뺀 게 되겠죠. 자, 여기는 90, 자, 빼기 A가 됩니다. 자, 그럼 또다시 억각을 이용할 건데, 자, 요렇게 보세요. 자, 요렇게, 자, 억각을 보이시죠? 자, 그럼 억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자, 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자, 4A 하고요. 4A 하고, 자, 90 마이너스 A가 같다는 거예요. 자, 그럼 미지수 오른쪽으로, 좌변으로, 자, 좌변으로 넘기면 부호 바뀌어서, 자, 플러스 A가 되니까 5A가 될 거고, 자, 90이 되겠죠? 자, 따라서 A는 얼마냐? 자, 18이 됩니다. A 값은 18이 되고요. 자, 이제 우리는 X를 찾아야 되는데, 다시 요렇게 억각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아까 쌤이 자, 정사각형에서 자, 정사각형이 있어요. 자, 대각선을 그으면은 자, 여기가 몇 도라고요? 45도가 됩니다. 이 직각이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자, 또다시 자, 여기서 요까지 각을 몇 도라고 할 수 있냐면 자, 보이시죠? 여기서 요까지가 45도거든. 요까지가요. 자, 그러면 45도에서 A를 뺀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우리 A 18 구했으니까 자, 여기는 뭡니까? 자, 여기는 자, 45에서 자, 18을 빼면은 27이죠. 여기는 27도가 되는데 자, 그러면 X는 요렇게 이제 억각 만들어 보실 수 있겠죠. 자, 27도하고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X는 27이 되겠네요. 이때는 얘들아 이게 도 붙이면 안 되겠죠. X의 값을 구하라. 자, 도는 여기 있잖아요. 자, 그럼 이 X라는 숫자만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답은 27이라고 해주셔야 됩니다.